법인세의 결정 및 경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 결정은 무신고했을 적에 관할 세무서장이 우리 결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경정은 신고를 했어요. 신고를 했는데 오류나 탈루가 있어갖고 그것을 수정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관할 세무서에서 하겠죠. 그러면 첫 번째, 법인세 과세표준 신고를 했으나 신고 내용에 오류 또는 탈루가 있는 경우 이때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 또는 관할 지방국세청장은 과세표준과 세액을 변경시킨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경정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경정이에요. 그리고 우리 두 번째, 결정 및 경정은 실지조사와 추계조사 등 선택하여 적용할 수 있다. 이게 잘못됐죠? 실지조사가 원칙입니다. 실지조사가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만약 기타 장부나 기타 증빙서류에서 소득금액을 계산할 수 없을 경우에 이때 과세표준과 세액을 추정해서 우리 계산할 수가 있어요. 이것을 우리는 추계조사라고 했죠. 그래서 원칙은 실지조사가 원칙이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법인세 중간예납에 대해서는 국세기본법에 의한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적용하지 않는다. 왜? 이것은 우리 익년도 3월 말까지 신고하죠. 따라서 신고 시에 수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별도 수정신고나 경정청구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세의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한 후 그 결정, 경정에 오류 또는 탈루가 있는 것이 발견될 때는 당연히 이것을 다시 경정하는 게 맞겠죠. 당연한 내용입니다.